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잘하게 되는 법. 유명하진 않지만 어떤 선진국에서 가장 세금을 많이 내는 개인 납세자이자 그 나라에서 사실상 제일의 갑부인 사람이 한 강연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. 일을 하면 할수록 즐거워집니다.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안 되는 일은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세요. 일 년 전에 하던 고민 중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까? 할 일을 하면 고민은 저절로 해결됩니다. 숙제처럼 집에 가져와서 일을 해보세요. 출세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말을 들은 한 청중이 일을 그렇게 즐기는 것은 저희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너무 힘든 일입니다. 라는 말에 갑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혹시 외발 자전거 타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? 아마 없을 겁니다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을 테니까요. 그러나 훈련을 받으면 빠르든 늦든 분명 모두 다 외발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됩니다. 여러분이 일을 즐기지 못하는 것은 아직 해보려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. 신앙도 자라기 위해선 노력이 필요하고 연습이 필요합니다. 노력도 해보기 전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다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십시오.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온전히 집중할 때 부족한 것들은 서서히 채워질 것입니다. 주님을 열망하는 마음으로 더 나은 믿음을 위해 노력하십시오. 말씀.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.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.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. 찬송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. 오늘의 만나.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. 품을 수 있는 가장 큰 신앙의 목표를 세웁시다.